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를 하는 게 좋네요. 자, 부채. 한마디로 말하면 채무, 빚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빚, 갚아야 할 채무, 빚. 기업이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장래의 일정한 기간 내에 갚아야 할 채무다. 이것도 일 년 이내에 갚아야 하면 유동부채고 일 년 이후에 갚아야 한다 그러면 비유동부채 구분합니다. 유동과 비유동은 기간이 이것도 일 년입니다. 자, 우리가 자산을 좀 전에 끝났고 이제는 부채하는 건데 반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자, 외상 매입금부터 과목만 읽어볼까요? 임대 보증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 외상 매입금부터 시작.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매입채무, 단기차입금, 미지급금, 선수금, 임대보증금.
자, 외상 매입금 내용 읽어봅니다. 외상 매입금 시작.
상품을 매입하고 외상으로 한 경우.
앞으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외상으로 매입하면 다 같이 무슨 매입금? 외상 매입금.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다 같이 무슨 매입금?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시작.
외상매입금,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외상 매입금이라고 탁 나오셔야 합니다.
외상매입금, 외상매입금,
그 다음에 상품을 매입하고 상품을 매입하고 상품을 매입하고 어음을 발행했다. 그 말은 어음으로 지급했다. 내가 몇 년 몇 월 며칠 날 상환하겠다 라고 약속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음을 발행했다 이 말은 내가 몇 년 몇 월 며칠 날 지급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한 거예요. 그러므로 지급어음이라 그럽니다. 어음을 발행하면 다 같이 무슨 어음?
지급어음.
어음을 발행하면 어음을 지급하면 지급어음 같은 얘기입니다.
지급어음.
어음을 지급하면 어음을 발행하면 어음을 발행하면 어음을 지급하면 같은 얘기라고요.
지급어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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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급어음.
전부가 다 외상매입금이나 지급어음 이렇게 판매 목적인 상품일 때만 사용하는 거예요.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을 통합계정으로 더해서 뭐라 한다? 매입채무. 매입채무는 그러니까 보고용, 제출용에서는 외상매입금과 지급어음으로 표시되지 않고 요걸 더해서 매입채무 이렇게 표시된다는 거예요. 다음 단기 차입금 다 같이 내용을 읽어볼까? 시작.
일 년 이내에 지급할 조건이 현금을 빌려온 경우.
현금을 빌려오면 다 같이 뭐라 한다? 시작. 단기 차입금. 기간이 안 나왔다면 다 같이 무슨 차입금? 단기 차입금. 기간이 일 년 이상 지급할 조건으로 빌려왔다면 다 같이 무슨 차입금?
장기.
단기와 장기의 구분은 몇 년? 오케이. 돈을 빌려오면 무슨 차입금?
단기.
돈을 빌려오면, 돈을 빌려오면, 어음을 발행하면,
장기. 장기. 지급.
어음을 발행하면, 어음을 지급하면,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그 다음 상품 미지급금의 별표시, 미지급금 주의해야 돼요.
외상매입. 외상매입.
미지급금은 다 같이 내용을 읽어봅니다. 시작.
상품 이외의 자산을 매입하고 대금을 외상으로 한 것.
상품 이외의 자산, 그러면 아까 여러분 자산편에서 공부했잖아요. 자, 보고 읽으세요. 비품, 건물, 토지. 시작.
비품, 건물, 토지, 차량 운반구, 기계장치.
이러한 자산을 외상으로 사왔다면 외상 매입금 쓸 수가 없고 판매 목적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아직 지급하지 않았다. 뭐라고 불러? 시작.
미지급.
다시 한번 뭐라고 한다? 시작. 그러니까 승용차를 샀어. 대부분 승용차를 할부로 사잖아요. 할부로 자동차를 할부로 샀다면 그것도 미지급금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회계처리를. 알았나요? 자, 미지급금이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고?
미지급.
오케이. 다음 여러분 요것도 여러분 미지급금이라고 보는데요. 상품 이외의 자산을 구입하고 어음을 발행해도 미지급금이라고 적어놓으세요. 아까 받을어음도 똑같았잖아. 어음을 발행해도 미지급금. 그러니까 어, 토지를 샀어요. 어음을 발행했어요. 그러면 지급어음 쓸 수가 없고 뭐라고 한다? 미지급금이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고?
미지급.
다시 한번 뭐라 한다고?
미지급.
오케이. 다음 선수금, 계약금을 먼저 받으면 계약금을 먼저 선, 먼저 선 받을 수예요. 먼저 선 받을 수, 먼저 선 받을 수, 먼저 받았다. 다 같이 뭐라 한다? 시작. 선수금. 다시 한번 무슨 금?
선수금.
임대하고 보증금을 임대하고, 내가 이제 건물을 이제 건물주가 됐네. 건물주가 돼서 보증금 임대하고 건물을 빌려주고 보증금을 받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돌려줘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것은 부채라고 보는 거예요. 임대 보증금. 다시 무슨 보증금?
임대보증.
다시 한번 무슨 보증금?
지금까지 공부한 건 전부가 다 부채입니다. 부채. 갚아야 할 채무다 이 말이에요. 부채의 종류 한번 읽어볼까요? 외상매입금부터 임대보증금까지 시작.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매입채무, 단기차입금, 미지급금, 선수금, 임대보증금.
여러분, 외상매입금의 반대말은 뭐가 될까요?
매출.
외상매출금. 지급어음의 반대말은?
자금.
매입채무의 반대말은? 매출채권. 단기차입금의 반대말? 단기 대여금. 그 다음에 미지급금의 반대말은?
미수금.
미수금. 선수금의 반대말은? 선급금. 임대보증금의 반대말은? 임차보증금. 여러분, 요거 반대말을 생각하면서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외상매입금 한 사람은 짝꿍 쳐다보고 과목을 이야기하고 한 사람은 내용을 읽고 교대로 합니다. 지금부터 떠들 시간을 드릴게요. 외상매입금부터 시작.
아니, 저는 안 하는데. 두 분이 하세요. 아, 아니, 먼저 하실 분은.